Yo, this is my new glasses. 저 새로 맞춘 안경입니다. 호꾸명이랑 같이 가서 맞췄어요. Because he said this is the best one over there. And I just woke up. 지금 일어났어요. 렌즈 좀 닦아야겠다. 진짜 너무 더럽다. So I'm drinking coffee, and then I just ate banana. 아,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 안은 맛있었어요. <laughs> 그리고 I'm watching myself. 나 이바가 뭐지? 한국에 왔었을 때 블로그 올린 거 보고 있습니다. If you want to watch, go to Eve Song. 오케이. 여기 가시면 됩니다. Let's make some lunch. 지금 editing 하다가 호구명이랑 통화했는데 걔가 밥을 먹고 있어서 I'm hungry too. Actually, 지금 시각은 12시 18분입니다. 오늘은 뭐 밖에 안 나가려고요. 어제 너무 하루 종일 너무 돌아다녔더니 좀 쉬어야 돼요. So I made another coffee, but 얘는 항상 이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생긴 건 처음 써봤는데 얘가 이상한 건지 끓자마자 그냥 bleh. I'll show you later. Anyways, another coffee and potato pasta. 제가 유일하게 한국에서 가져온 식료품 <laughs> 쇠고기 볶음 고추장, 빵에 고추장 발라먹기. 이었다. 짜오. 오케이. 오늘 편집만 계속하고 있어요. 라라라라라. 오늘 안으로 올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시각은 5시 16분입니다. 저는 조금 출출해서 밖에 나가서 이제 먹을 거 장 좀 보고 그냥 산책 좀 하다 오려고요. Because I was at home for a whole day. 그러니까 바깥 공기 좀 쐬고. 옵시다. Let's go. Vámonos. 아, 너무 아파요. 발 아직도. <laughs> Guacamole.
Okay.
Ah, so if it's 89, I got it and press 89? Ah, okay. I just got some stuff. 그냥 건조식품 사려고 그랬는데 I ended up getting 좀 냉장식품을 좀 사가지고 과일들이랑 그래서 바로 집으로 <laughs> 일단 먼저 돌아갑니다. And then 저기에서 계속 쇼핑하니까 갑자기 배가 엄청 고파져가지고 막 주워 담으려다가 참았어요. 그래서 어쨌든 쇼핑했으니까 이제 들어갔어. 밥 먹고 we'll see, we'll see. <laughs> 이게 다 가을이라서 낙엽이 떨어진 게 아니라 더워가지고 다 죽었어요. So, 상추들 모은 크래커, 토마토, 요구르트? 요거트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요. 레몬 맛이라 그래서. And lemon! 아, 이거 하나 더 있는 거 말하는 거 까먹었어요. 과카몰리. 타다! It's so good. 과카몰리 야베. 야바이요, 야바이. 완전 크래커 도둑. 야야야야. <laughs> 아따, 아따. 요거, 요거. He wants to play. 방금 호스트 아주머니께서 엄청난 좋은 소식을. Can you see? 네, 비가 올 건가 봐요. 비가 올 거라고 저한테 엄청 엄청 신나셔서 막 방에 달려오셔가지고 소식을 알려주셨어요. 근데 진짜로 벌써부터 바람이 확 달라졌어요. 건조한 바람이 아니라 그 냄새 있잖아요. 그 냄새가 확 나요, 지금. 비 올 것 같은 그 냄새. 그리고 일단 그 습기 있는 그 바람. 여기도 이제 가을이 오려나 봅니다. 저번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한 4, 5월부터인가부터 비가 전혀 안 왔대요. 가뭄스트. 근데 드디어 옵니다. 왔다! <laughs> Finally 업로드 중. 2시 21분. Hello, ciao, buongiorno. 오늘은 8월의 마지막 날, 8월 31일입니다. And 저는 한 1시간 정도 전에 일어났고요. As you can tell. 그래서 저는 지금 <clears throat> 아침 밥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좀 어제 샀던 과카몰리랑 이제 크래커랑 또 이렇게 양념 쿰쩍쿰쩍 먹고 드디어 좀 일다운 일들을 좀 해보려고요. <laughs> 제가 이거 진짜 솔직히 짐으로 갖고 오기엔 좀 무거운 편이잖아요, 이런 거. 근데 저는 계속 글을 쓸 거라고 다짐을 했기 때문에 얘는 큰맘 먹고 이 무거운 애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바가 준 펜이랑 마이. 제가 저한테 선물로 준, 생일 선물로 준 따단 펜. 이바랑 같이 일본에 갔을 때 샀던 거거든요. 이게 잉크 이로시주쿠 잉크인데 진짜 예쁘지 않나요? 색깔도 진짜 예뻐요. 이거 열을게요. 그럼 열면은 진짜 더 난리 나실걸요. 제가 좋아하는 손모모. 타단. 진짜 아름답지 않나요, 이거? 다음 월야 색깔입니다. 타단. So pretty. 얘는 뭐 굳이 표현을 하자면 약간, 뭐 표현할 길이 없다. 약간 green 쪽으로 가깝고 여기는 약간 blue? 어두운 blue 쪽에 가까워요. So nice. <laughs> 그냥 보는 것 자체로도 너무 행복해요. Now 저는 이제 9월달이 오잖아요. 내일부터 9월달 다이어리 setting up을 안 해서 setup을 할 겁니다. Yep.
With you. And first of all, before we do anything else, I'd really like
Let's eat, eat. 요, 드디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시각은 4시예요. 어디지? 피아짜 폴로 포폴로인가? <laughs> 하여튼 거기 가려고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하루를 보내기에는 어제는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좀 날씨가 최고 온도는 아니니까 지금 나왔어요. It's nice. It's still hot, but it's not crazy, so it's fine. 네, 버스를 기다리는데 버스가 도대체 언제 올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몇 주 전부터 이 노래에 빠졌거든요. Jay Park, no. Jay Park의 요트. <laughs> 여기 분위기랑 완전 안 어울려요. Fine fucking only. 25분 기다렸어요. Oh my god. Finally. Yo! 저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요. <laughs> 아유, 아까 이바랑 통화 지금 하다가 끊었거든요. 통화하다가 내리는 곳을 놓쳤어요. 사실 어디서 내리는지도 잘 몰랐는데, 어쨌든 강이 보여서 강을 건너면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강을 건너가지고 강이 보여서 거기서 내렸어요. 왜냐면 저는 피아짜 포폴로를 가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향하는 중입니다. 아니면 아까 그냥 그 공원에서 내릴 걸 그랬어요. 보르게세 공원이라고. 그냥 버스가 중간에 이렇게 지나가는데 되게 멋있더라고요. 원래는 테베레 강 그 주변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좀 있고 싶었는데 이쪽에 있는 테베레는 정말 너무 제가 아까 통화하느라 못 찍긴 했는데 너무 그냥 더럽고 뭔지도 모르겠고 like what? 인 거예요. 그래서 저 아래쪽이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그 트레스테베레에 있는 그쪽. 그래서 그쪽으로 가야지 훨씬 나은 것 같고, anyways 저는 그래서 그 포폴로 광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까 내려야 했었던 버스 정류장. Anyway, we're here. I guess 저 안쪽인 건가? 저 물어보니까 길 건너가라 그랬는데. Yeah, I think so. 저거 가운데. 저 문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Yeah, I think this one. 아까 잠깐 인터넷 찾아봤을 때 뭐지? roma 테르미니역이 생기기 전에 roma에 오려면은 이 문을 지나야 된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이 문인지 하여튼 어쨌든 그 포폴로 광장에 있는 그 문이라 그랬거든요. 아, 이거겠죠? 그 문같이 생겼잖아. 주변에 이거 문같이 생긴 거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겠죠? <laughs> Yeah. Yep. roma에 들어오려면 이것을 꼭 통과해야 한다고 써져 있었습니다. 제가 제대로 기억하고 있다면. <laughs>
La settimana scorsa, no?
성당부터 가야겠죠? If it's open. Let me see. 오, 안에 광장이 진짜 넓네요. 눈이 너무 안 좋아서 안경을 써야 돼요. 아는 만큼 보인다 그러잖아요. 알질 못하니까 보이지가 않는다. 저게 아기 천산지 아기인지 얼굴 밟혔어요.
Santa Maria, Madre di Dio, prega per noi peccatori, adesso e nell'ora della nostra morte. Amen.
Wow. 어쩌다가 아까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뭐 기도를 시작해가지고 어쩌다가 그 중간에 막 일어나기 그렇잖아요. 저 거의 맨 앞에 앉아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기도 끝날 때까지 기다리다 보니까 한 30분 정도 소요했네요. Yeah, it was nice. 땀도 다 식었고 나오니까 해도 다 져가지고 예. 우리 강아지. 얘 왜 이래? 어디 가기 싫은가 보다.
응, 가기 싫은가 봐. 아니 뭐 정복하고 뭐하고 이런 건 알겠는데 이런 걸 도대체 어떻게 갖고 오는 거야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뭐 이집트도 그렇게 따지면은 뭐 피라미드 만들고 난리는 아니지만 하여튼 그렇긴 했는데 이걸 어떻게 갖고 와? 만드는 것도 아니고. Right? 사자 뒤에 다리 있는데 보이시나요? 이 큰 포폴로 광장에 우리의 삼성이 또악하고 광고를 하고 있네요. 이게 뭘까요 도대체? 뭔가 일본이나 우리나라의 뭐 잉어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잉어는 절대 아니겠죠? What is that? 물고기? 근데 무슨 물고기? 아직 돌은 엄청 뜨겁네요. 지금 이 시간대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6시 40분. 여기 있으면 시간이 진짜 잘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경은 저거를 너무 보고 싶은데 이런 것들이 눈이 안 보이니까 제가 눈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제 눈은 나쁜 것 같아요. 이걸 최근에 알았어요. 저는 눈이 나쁘다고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눈이 나쁘더라고요. <laughs> 진짜 많이 나빠졌어요. 난시스트. Yeah. So 요번에는 렌즈를 안 가져와가지고 안경을 갖고 다녀요. 이제 항상 막 밖에 나올 때마다. 이렇게 너무 멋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제 이 생눈으로는 다 못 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안경을 쓰면 a whole new world, you know? 그래서 아까도 지금 이거 이렇게 보다가 안경을 지금 썼더니 갑자기 안 보이던 것들이 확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앉아가지고 저게 뭔지 찾아보려고요. Because I want to know the story. Piazza Popolo. 포폴로 광장이란 이탈리아어로 민중의 광장을 뜻한다. roma 시내에서 가장 유명한 중심 광장으로 이곳에서 많은 집회가 열리기도 했다. 철도가 생기기 전까지는 플라미니아 가도를 지나가는 마차를 타고 찾아오는 여행객들로 붐볐던 로마의 북쪽 관문이었다. 18, 19세기에는 이곳을 공개 처형 장소로 쓰기도 했다. What? 그럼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공개 처형을 당했다는 거네요. 예요. 저 오벨리스크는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이집트에서 가지고 온 기원전 3세기 것으로 로마의 오벨리스크 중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것이다. Wow. 근데 어떻게 갖고 오냐고. 진짜 대단하다. I really don't have money.
Something little money, little little.
No, no. <laughs> He's doing another business.
여기서 너무 오래 앉아 있었어요. Let's go over there. 저희 가서 좀 살 거 있으면 좀 사고, 저는 막 엄청 많이 사고 싶은 거 아닌데 솔직히 쇼핑 안 하려 하거든요. 여기 와가지고 이미 짐이 미친 듯이 많기 때문에. 근데 그냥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기본적인 거 되게 안 갖고 온 게 많아요. 뭐 예를 들어 저 눈썹 여기 막 정리를 하고 싶은데 정리할 게 아예 없다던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누가 뭔가를 하니까 가서 구경이나 해야겠어요. 와, 비눗방울이다. <laughs> 오. 경찰차. 색깔 완전 귀여워. 천국. 일단 로션을 여기 손등에 좀 발라봤거든요. 그거 보고 내일 가서 사던가 해야지. 왜냐면 돈을 다 안 갖고 왔거든요. 저만큼 살 수 있는 돈을 안 갖고 나와서 일단 오케이, 오늘 사전답사 완료했으니까 집에 가서 좀 tranquil하고 그 다음에 내일 사던가 해야겠어요. 원래 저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고 싶은데 그냥 아는 길로 돌아가는 게 빠를 것 같아서 어차피 또 버스 기다리고 하면은 집에 도착하면 9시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 8시거든요. Yeah, it was fun. Anyway. 네, 왔던 길로 되돌아가는 줄 알았는데 반대로 오고 있었어요. What the fuck? 오케이, 그럼 일로 가보지 마. 저 완전 딴 데 와 있을까 봐 약간 걱정돼가지고 지금 지도 켰는데 제가 엊그제 왔던 곳이었어요. 근데 뭔가 이제 돌아다니기 시작하니까 퍼즐 맞추는 그런 느낌? 지도 보고? 이게 어쨌든 느낀 건데 roma 센터에 다 뭐라 그래야지? Tourist들이 갈 만한 거. 관광지가 다 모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조금 걸어가면 이거 나오고 저기 조금 가면 이거 나오고 그게 좋은 것 같긴 해요. 퍼즐 맞추기 시작. 그러면 이제 제 머릿속에는 이제 roma 지도가 그려지겠죠? roma 센터 지도. 제가 피자 하나를 아직 한 번도 안 사 먹었어요. 말이 돼요? 지금? 오늘이 일주일 차인데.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6일 차고, 왜냐면 첫날에 왔을 때가 아예 밤중이어서 거의 뭐 아무것도 한 게 없으니까. Technically 일주일인데 full day로는 6일째거든요. 아빠. 완전 lucky해요. 버스가 바로 와서 뛰어서 탔어요. 예.
Finally home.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집에 왔는데 역시나 9시가 되기 전에 도착했어요. 히히. First thing first, water, please. 아, 라라라. 봐봐요. 토마토가 약간 낙지 머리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응? 그쵸? 약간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낙지, 뭐 꼴뚜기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나만 그렇게 보이나? 헐, 대박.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이거 어떡해? 저 괜찮을 줄 알았는데, 아, 이거 핸드폰 사게 생겼네. Shit. 여기가 안 눌려요, 갑자기. 원래 화면은 다 눌렸었거든요? 뭐야. 불가 갑자기 안 눌려가지고 내 손 이상한가 했는데 no shit. 부무 가끔씩 눌린다. 가끔씩.
가끔씩, 가끔씩.
헐, 귀 아주. 이거 어쩔? 아, <laughs> 사실 이게 언제 깨졌냐면요, 제가 호꾸명이랑 양양 갔다 온 날 깨졌거든요. 그러면 얼마 되진 않았어요. 한 달 안 됐죠? 8월 며칠 갔다 왔지 우리가? 모르겠다. 어쨌든. 근데 그 돌아온 날 한 3주 됐나? 이제? 3주 안 됐나? I don't know. 한 2주? 3주? I don't know. 한 3주 안 된 것 같아요. I don't know. Anyway, 그 온 날에 그 다음 날에 가가지고 바로 바꿨으면 됐는데 제가 귀찮아가지고 안 갔거든요. 그리고 그냥 이거 이렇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쓰고 있는 건데 요. 왜냐면 터치는 되니까. 근데 갑자기 터치가 안 되면 지금은 또 되네? 얘 뭐지? 그냥 얘 소프트웨어가 벽십인 건가? 지금은 또 엄청 잘 눌리네? 깜짝 놀랐네요. 또 사야 되는 줄 알고. 근데 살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렇게 빨리 살 준비는 안 됐거든요. 살 준비는. 근데 핸드폰이 진짜 좀 많이 맛이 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화면을 안 바꿨거든요. 화면 바꾸는 게 뭐 한 10만 원이 넘더라고요. 그럴 바에 새 걸로 바꾸는 게 나으니까. 왜냐면 이거 진짜 오래됐거든요. 저 핸드폰 이렇게 오래 쓴 거 진짜 처음. 2년? 이제 3년 차구나. 응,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아이폰 6니까. Yeah. 어제 산 과카몰리 거의 다 먹었어요, 벌써. Yeah, it's so good. 아, yeah. 뭐 예전에 일본 갔을 때 사온 건데, yeah. 블랙헤드를 없앤다고 하니까 because 요즘 여기에 막 난리 아니더라고요. 지금 보이시죠? 여기 지금 오돌토돌이. 예전에 코팩 샀던 거 유통기한이 지났었거든요. 그 애기 그려져 있는 코팩 아시죠? 그거 유통기한이 지났는데 그냥 사용해봤어요. 근데 일단 뭐 되긴 되더라고요. 옛날에 그거 샀었는데 그 블랙헤드 제거용으로. 근데 그렇게 사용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안 사용했다가 여기 좀 뭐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그냥 사용했는데 조금 뭐 빠지긴 하더라고요. 많이 막 빠지진 않고. 근데 그때부터 여긴가? 여기가 좀 이렇게 오돌토돌해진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죠? 왜 여기가 좀 문제였거든요. 여기랑 여기 코 앞에 이렇게가 문제였는데 괜히 이렇게 덮는 거니까 여기 쓸데없는, 그러니까 괜찮은 애였던 여기가 오히려 막 뭔가 오돌도돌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징그럽게. 그리고 여기에는 또 뭐가 꼈어요. 이상하게 막 말 그대로 블랙헤드가 생긴 것 같아요. 여기. 존나 out of nowhere. 이런 거 없었거든요. And yeah, 피부 팩 안 한 지 진짜 오래됐고 피부 상태 fucking 메롱이니까 딴 거 말고 오늘은 이걸 해보겠어요. 요게 아주 뭐 드라마틱한 효과처럼 이렇게 광고를 해놨는데 <laughs> We will see. 아니 아까 세포라 갔잖아요. 근데 세포라 갔는데 아예 Korean section이 딱 있더라고요. 이렇게 Korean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beauty section 뭐 닥터 자르트, 투쿠풀 투 스쿨? 막 그런 것들 막 있더라고요. 이야, 우리나라 역시 cosmetic. 아 짱! 세포라 진출. 뭐 옛날에 했겠지만. Anyway, 그래서 우와 신기하다고 찍으려 했는데 No photo madam이라고. 어, sorry. <laughs> 이수희한테 메이크업은 약간 2년 전과 후로 나뉘는 것 같아요. 2년 딱 그 전에는 진짜 완전 full full 메이크업, 막 완전 파우더까지 팍 bronzing 라라라 이렇게 했는데, 아 요즘은 아 hell no. 그냥 피부 이거 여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거 가리는 용도로 여기만 살짝 바르고 그냥 눈 요번에 산 거 아하하 막 이런 거 바르고 그냥 포인트 위주? 거의 진짜. As you can tell, I didn't put anything. Like, of course 조금 뭐 바르긴 했는데 옛날에 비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죠. Oh my god, 옛날에는 어떻게 그렇게 시간이 남아돌고 부지런했어요, 제가 정말. 지금으로선 상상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피부에 더 지금 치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치중이 아니래. 피부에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화장 막 엄청 떡칠할 때는, 떡칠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어쨌든 화장을 되게 두껍게 했을 때는 확실히 피부가 엄청 안 좋았었거든요. 이거 다 가리려고 다다다다 계속 더 위에 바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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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게 된 것 같아요. Well, 예전보단 훨씬 나아졌으니까 but still it's bad, you know? 근데 제가 어제 호꾸명이 준 시카플라스트인가? 그거 써봤거든요. 라로슈포제 거. Oh yeah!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약간 기초 제품 기모형이 준 걸로 다 지금 쓰고 있거든요. <laughs> 사실 여기 와서 It's good. Thanks, bitch. <laughs> Anyways, 말이 또 너무 많지 뭐. 샤워하고 팩하고 오늘은 좀 editing 좀 하고 Let's call a night. Bye. Yappy. <laughs>